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큐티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요한은 하늘에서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내려오는 것을 보는데 그 천사의 영광으로 땅이 환해졌습니다. 그는 힘차게 외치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이미 십칠 장에서는 음녀 바벨론이 그가 타고 있던 짐승과 그를 돕던 열 명의 왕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십팔 장은 그렇게 망한 바벨론에 대한 애가의 형식을 띠며 바벨론의 완전한 멸망에 대한 노래를 부르고 있죠.
오늘 말씀에는 바벨론이 어떤 존재이며 왜 망하였는지를 보여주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그 망해가는 바벨론으로부터 빨리 빠져나오라는 권면을 싣고 있습니다. 천사의 힘찬 음성에서 바벨론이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벨론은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바벨론은 옛 시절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그 실제적인 바벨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벨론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제한 인간들이 만들어가는 세상이죠. 하나님 없는 세상이 바벨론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을 떠올릴 수 있겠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들의 관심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는 것이었죠. 그 자기 사랑과 교만이 하늘 끝까지 닿은 사건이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욕망은 도시의 건설을 부추기죠. 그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고자 도시로 또 도시로 몰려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배제한 채 자신들의 욕망을 추구하는 자들에게 접근하는 것은 바로 사탄 마귀죠. 사탄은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틈을 타서 인간의 삶에 파고듭니다. 홀로 있던 하와에게 접근한 것도 마찬가지죠. 사람이 하나님을 배제하기 시작할 때 인간의 삶을 지배하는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사탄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하겠지만 사실은 사탄을 주인으로 삼는 삶이 시작된 것이죠. 파우스트의 욕망을 충족하는 삶이 사실은 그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의 욕망의 실현을 도와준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의 뒷배 때문이었죠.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려 모이는 도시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는 것. 그러므로 매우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 바벨론의 망함을 선포했을 때 요한은 이 바벨론을 무엇이라 생각했을까요? 각종 우상이 만연하며 죄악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이 가득한 로마, 바로 로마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예, 바벨론이 로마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시의 주약성은 언제나 있죠. 소돔과 고모라도 그랬고 망하기 직전에 예루살렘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들이 생각하는 바벨론은 또 다르겠죠. 그러므로 이 바벨론은 특정한 나라나 도시가 아니라 사탄의 영향력이 극도로 지배하는 세상이라 하겠습니다. 그 사탄이 지배하는 바벨론에서 자행되던 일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바벨론을 망하게 했을까요? 삼 절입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악한 도시 바벨론의 영향력은 대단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이 도시를 의존하여 살았고 상인들도 이 도시에 기대어 자신들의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들이 마신 포도주는 음행의 포도주인 동시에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였죠. 음행의 잔을 마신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도 마셔야 했습니다. 여기서 음행은 무엇을 말할까요? 언제나 그랬듯 음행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여러 가지 형태를 띠지만 결국은 자기 욕망을 섬기는 것이죠. 마귀는 노골적으로 자기를 경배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너 자신을 경배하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돌릴 때 하나님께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유혹이 바로 그것이죠. 네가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어. 마귀는 끊임없이 이런 소리를 우리의 귓가에 해댑니다. 이런 시류의 그리스도인들도 점점 변해가죠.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에서 점점 멀어져 갑니다. 교회에서 자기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주기를 원합니다. 헌신할 교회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회만 찾아가죠. 하나님을 위한 일에 헌신하라는 설교를 듣기도 원치 않습니다. 자기를 치유해주고 위로해주고 힘을 주는 설교를 듣기를 원하죠.
원래 복음은 치유하고 위로하고 힘을 줍니다. 그러나 너무 단 음식만 먹으면 질병에 취약해지듯이 치유와 위로와 힘을 주는 것에 합당한 헌신이 그 다음에 이어져야 하는데 그 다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한다고 예배에 나오지만 자기만 경배하고 돌아갑니다. 그러니 그것이 일종의 우상숭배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 마귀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사치로 유혹하죠. 사치는 자기를 꾸미는 것입니다. 자기 집을 꾸미고 자기 집 안에 고가의 물건으로 채우고 자기 몸을 보석으로 치장하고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을 있어 보이는 것으로 꾸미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꾸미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돌아보지 않죠. 오직 다른 사람들을 자기 밑에 두는 것으로 만족을 삼습니다. 사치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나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는 심리에서 출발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다고 더 나은 사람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그 사람 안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는 죄의 속성이 가득 차 있다는 것만 보여주는 것이죠. 마귀는 이것을 자꾸 부추깁니다. 칠 절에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라고 말합니다. 마귀가 하는 짓은 자기를 영화롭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기만이 모든 영광을 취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치로 이어지는 것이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마귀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 대신 마귀 자신을 경배하라고도 말하지 않죠. 보다 교묘하게 미혹합니다. 그저 너 자신을 잘 돌보라고 말합니다. 너 자신이 만족한 삶을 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실상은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면 참 만족을 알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진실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으니 자꾸 다른 것으로 만족함을 얻으려고 시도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하건대 그렇게 하면 참 만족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욕망은 블랙홀과 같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삼켜버리죠. 끊임없이 마치 무저갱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입니다. 절대 만족이라는 것은 없죠.
그러면 우리는 이 욕망의 도시 바벨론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망할 것이 이미 정해진 그 바벨론적인 삶에 그대로 머물러 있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자칫 잘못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 죄에 참여할 위험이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가 그것을 말해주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노아 홍수의 촉발점은 하나님의 아들들의 타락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의인이 없어서 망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타락하기 시작하면 그 성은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없죠. 그래서 교회의 거룩성이 중요한 겁니다. 요즘 교회의 거룩성이 점점 약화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므로 이것은 별로 좋지 않은 징후를 드러내는 것일 수 있죠. 아니, 어쩌면 이미 교회가 바벨론이 되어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 이기성, 즉 자신의 욕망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로부터 자신을 만족시키고 사람 앞에서 높아지고자 하는 그 사치성으로부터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나요? 한 어린아이가 자기가 먹으려고 싸왔던 도시락을 드렸던 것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기의 이기성을 포기한 그 순간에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그 아이가 만일 그 도시락을 꼭 껴안고 안 내놓으려고 했다면 기적은 절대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마귀는 그냥 너만 먹어. 그걸 누구 코에 붙이니? 그것을 내놓으면 너는 배가 고파서 힘들어질 거야. 지금도 마귀는 우리 귀에 이렇게 속삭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백성들입니다. 성령은 전혀 다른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나의 오늘의 삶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요? 나를 위한 것인가요? 아니면 주님을 위한 것인가요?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바벨론의 삶인가요? 아니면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천국의 삶인가요?
주님 감사합니다. 바벨론이 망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망할 수밖에 없는 삶의 방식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짐승과 열 나라의 왕들이 음녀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처럼 바벨론적 사고방식 안에 있는 탐욕이 우리를 스스로 망하게 하는 것임을 압니다. 그러니 주님, 그저 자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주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바벨론이 망할 때 함께 망하지 않게 하시고 이 삶의 방식으로부터 완전히 빠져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